시어머니가 심란한 마음을 안고 전주로 내려왔습니다. 친구들에게 고민을 털어놨는데요.
남편하고 싸우기만 하면 나한테 전화해요. 막 울었어 하면서. 근데 자기네들 며느리는 안 그러는가 지금.
그렇게 싸우고 음. 울고 시어머니한테로 전화할 정도로 되면 안 살아요.
그럼.
예, 부모가 다독거리 가면서 들고 전화를 한 번이라도 음. 오면 그냥 젊은 게 근다.
그렇지.
조금 참고 살아라. 이런 식으로 다독거리 주면 그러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꾸 따뜻거리 하죠.
따뜻따뜻 따뜻하고 그냥 이쁘다고 했었고 그냥.
그럼 안 식구가 잘한다 하고 그렇게 해줘야죠.
참 사람이 어떻게 삼선 싸만하고 살 수는 없어. 근데 그 순간만 다독거리서 안정을 시켜줘야 해. 그, 그때는 며느리 편이 되어야 해, 엄마가. 아들은 미운 놈이고.
친구분들도 며느리를 둔 시어머니 입장에서 공감해 주는데요.
가들인들 우리 한국에 와갖고 신랑 하나 믿고 왔는데 신랑이 내게 잘못한 것만 생각하지 뭘 보겠어.
그럼.
동국아니어가 있어, 부모가 있어. 딱 안 사람은 신랑 하나잖아. 그런 게 내 집으로 시집을 왔으면 내 집에서 귀순으로 나갈 생각하고 살게 만들어주는 것이 부모라고 생각해.
덕분에 최 여사님이 다시 한번 기운을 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에게 상담을 권한 거죠.
어, 만약에 여성한테서 어떤 정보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세아님이 그 부분을 이해 못하는 거는 아닐 것 같아요.
내가 받을 때 여보세요? 할 때는 여자 목소리 듣니까 그날부터 이제 내가 알고 있어도 그건 내가 못 믿어요.
네, 머리로는 그 상황이 이해되는데 내 마음은 굉장히 뭐가 불편한 거예요.
걱정되고 불편하는 거예요.
네, 나는 무엇을 걱정하나요?
남편이 도망갈.
네, 네, 남편이 도망갈까 봐를 걱정하는군요.
<laughs> 그거. 네, 나, 나 남편이 도망가면 나는 어떻게 하냐고.
결혼 삼 년 차에도 여전히 남편을 믿지 못하는 아내. 무엇이 그녀의 마음을 이토록 불안하게 하는 걸까요?
남편한테 나만 중요한 여자야 라고 생각하는 게 일부터 십 점이면 몇 점이에요?
한 오천?
어?
오 점?
응.
오 점.
그런 것 같아.
중간?
중간.
아... 이유가 뭐예요?
그냥 내가 당신만 안 사랑할 것 같아? 다른 여자 사랑하고 이럴 것 같아?
내 생각에?
응.
응.
예상치 못한 아내의 대답, 남편은 몰랐던 뭔가가 있는 걸까요?
우리 이야기는 했는데 그리고 아 여보 이렇게 할 때는 남편은 아 알았어요 이렇게 하니까 나 아, 나는 사랑 안 하는 것 같아요.
서운하죠.
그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오십 말하는 거예요.
네, 덤덤해야만 살 수 있는 시간을 너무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혼자 해결해야 됐었고, 혼자 알아서 했어야 됐었고, 혼자 다 찾아야 됐었고, 하여튼 혼자 다 모든 거를 다 해오지 않으면 여기는 살 수 있는 그게 아니었어요. 감정적으로 다가오거나 정서라는 거에 대해서 남편은 덤덤한 게 살아오는데 훨씬 유리한 시간을 많이 맞아왔었을 것 같아요.
남편의 무뚝뚝한 태도가 아내에게 확신을 주지 못했던 겁니다.
남편에게 어떤 이렇게 다가가고 손 내밀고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그거는 분명히 안아주셔야지 돼요.
근데 부끄러워서.
부끄러움과 외부 여성의 전화로 싸우는 것과 어떤 걸 선택하실래요?
응? 부끄러운 걸 택해야죠.
당연하지요.
시어머니도 용기를 내 며느리에게 속마음을 꺼내는데요.
우리 며느리가 다른 건 다 착하고 좋은데 딱 나가는 거야. 그거 나 너무 싫거든. 차라리 안 살면 그냥 아주 안 살아야지. 그렇게 나갔다 들어갔다 하면 이게 내 자신도 그렇고 남이 보기에도 그렇고 참 그게 제일 안 좋은 거거든. 부부 사이에 이렇게 들었다 나갔다는 게.
굉장히 많이 놀라시겠어요.
막, 막 그러면 막 가슴이 터져, 몇 터져 막 아파 아파. 놀래는 그 정도가 아니라 아파. 그럼 내가 그냥 병이 나버려 병이. 꼭 어리, 물가는 어린 애기들 같아 항상 전화가 안 오면 안 와서 <laughs> 그러고 오면은 와서 또 안 좋은 소리 할까 봐 그러고.
시어머니 아픔을 며느리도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엄마한테 그렇게 연락하면은 엄마가 더 마음이 아픈 건 알고 나도 마음이 아프고 <laughs> 그렇게 전화 원래는 안 하는데 그리고 엄마가 나한테 도와줘서 남편한 조금 바꾸니까 엄마한테 전화하는데 미안해요. 정말 미안하고 아, 엄마한테 그렇게 마음이 아프니까 나도 마음이 아파요.
남편을 믿지 못하는 며느리는 부부싸움을 하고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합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못 살겠어요, 나.
시어머니는 가슴이 미어지죠.
전화 올 때는 막 가슴이 철렁하니 살랑 안 살랑 그 불안감.
아니, 일하는 사장님이야. 사장님이 여자 사장님이야.
아이, 전화.
저 여자냐고?
시어머니를 앞에 두고도 부부의 싸움은 멈출 줄 모르고 격렬하게 치닫기만 하는데요.
내가 막 가서 붙잡는데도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막.
그날 여기 계속 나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부부싸움을 중재할 수 있을까요? 고부가 시어머니의 고향 군산에 갔습니다.
여기요, 엄마?
음, 엄마가 여기 학교 다녔단다, 어려서.
최 여사님이 다니던 초등학교입니다.
엄마 여기 학교 다니려면 지금 걸어서 사십 분 이상 걸어야 돼.
와, 여기까지 걸어가고 왔어요, 엄마.
하, 거의 한 시간. 어.
어, 나는 너, 나 너무, 아, 너무 행복해요.
아, 여기, 여기 교실 요 정도 될 거야, 막.
나 엄마 학교까지 보니까.
아무 고민도 걱정도 없던 시절. 잠깐이지만 그때로 돌아가 시어머니는 며느리와 더 가까워지고 싶습니다.
<laughs> 진짜 너는 귀엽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엄마랑. 이렇게 놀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하지. 나중에 기억이 오래오래 남을 거야.
나 엄마랑 이렇게 이야기하고 학교 같이 가고 너무 좋아요. 와.
밝은 미소 뒤로 불안함을 숨겼던 며느리.
너는 가만히 있으면 내가 해줄게.
시어머니는 상담 때 며느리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조심스럽게 그 이유를 물어보는데요.
세아가 저기 태화 말을, 남편 말을 이렇게 잘 못 믿는 것 같은데 왜 그러는 거야?
네. 우리 아기 때 어렸을 때는 우리는 아빠랑 엄마가 조금 그때 사이, 우리 어렸을 때 사이가 조금 안 좋고 조금 사, 뭐지? 싸우는 것도 있고 싸우는 것도 보고 어 그리고 그때 그렇게는 보니까 너무 힘들고 아, 그때 그 엄마 아빠는 싸우는 건 보고 그래서 힘들 것 같아요, 엄마.
그래서 태화를 이렇게 못 믿어 하고 그냥 같이 막 <laughs> 부닥치고 그런구나.
내 생각 그것 때문에도 스트레스 있는 것 같아요, 엄마. 나 아기 때 그런 거 엄마 아빠를 보고 그렇게 아 내가 나중에 어렸을 때 뭐지 나중에 결혼하면은 아 너무 잘해주는 남편이랑 너무 잘해주는 어머니 그렇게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며느리에게도 다 말하지 못하는 아픈 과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이해가 가요. 나도 사랑을 못 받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 며느리가 그렇게 사랑받고 싶어 하는 걸 이해가 가기는 가요.
성인이 될 때까지 군산에 살았던 시어머니.
지금 옛날 그 저기는 이 언니네, 우리 언니네밖에 없어 지금.
아, 여기서 살았어요, 엄마가?
응, 여기 살았어.
처음 가정을 꾸렸던 집입니다.
여기서 누구누구 살았어요?
애기들 셋이다가 신랑하고 나하고 이렇게 다섯이.
어, 다섯이 살았어요?
응, 그래갖고.
와.
최 여사님에겐 직접 공들여 지은 추억 있는 집인데요. 지금은 큰언니가 살고 있습니다.
남편 방이 있었어요? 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지금 이렇게 조그만, 지금 이렇게 저 개조를 해서 이렇게 방이 크지.
여기서 어떻게 잤어요, 엄마? 작은 데를 다섯 명 사람 어떻게 잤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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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잤지.
다 여기서 잤어요, 다섯 명.
그치.
와, 힘들겠다. 다섯, 다섯 명 사람 여기서 자는 거.
어떻게 하면 며느리가 아들을 믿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시어머니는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는데요.
태어난 아빠한테 나는 사랑이 뭔지 남편이 뭔지 모르고 살았어. 너는 어떤 때 한 번씩 태아가 그냥 싸우더라도 이쁘다고 한 번씩 해주잖아. 네. 근데 그런 거 아무것도 없고 주로 내가 산에 나무를 하러 가잖아. 저, 네. 저 여그만 같으면 괜찮은데 저 꼭대기 뒤에 나무를 내가 조그맣지만 갖고 와서 좀 가지고 가, 오라고 내가 해놨으니까 가져오라고. 안 가. 내가 또 가서 그놈을 또 가서 갖고 와야 돼. 그때 남자들 다 그랬다고 하지만 다 안 그랬어요. 이 동네 남자들 다 잘해 여자들한테. 그런 게 너무 미워가지고 생각이라는, 좋은 생각이라는 거 하나도 안 나.
아유, 엄마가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고 고생했어요. 이렇게 남편에다가 막 마주고 일도 막 혼자 하고.
내가 그런 게 지금까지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너희들만큼은 좀 잘 살았으면 그 마음이야. 그래서 내가 네가 웃을 때는 그 마음이 너무나 그 전화하고 막 웃을 때는 너무나 내가 행복하고 내가 너무나 마음이 놓이는데 네가 목소리만 조금 이상해도 아우, 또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하고 가슴이 그냥 철렁 내려앉아. 막 이것들이 또 어떻게 못 산다고 하면 어떻게 나처럼 되면 어떻게 막 그런 생각 때문에.
아, 나 이제 알겠어요.
어.
엄마, 나, 엄마는 왜 걱정하는 거는 나 지금 알았어요.
며느리는 자신의 슬픔이 너무 컸던 나머지 챙기지 못한 시어머니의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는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 왜냐면 엄마도 사랑 많이 안 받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근데 그거 보니까 너무 눈물로 웃는데 나한테 눈물, 엄마 옆에서 눈물 하면은 더 안 좋으니까 그거 말 드리고, 아, 너무 마음이 아파요.
억울하죠. 억울하고 말고지. 왜 그러냐면 나는 진짜 아버지 사랑 남편 사랑 하나도 못 받았는데 어, 얘네들 둘이는 알콩달콩 잘 살고 있잖아요. 쌈만 안 하면은. 그런 게 얘네들이 부럽기도 해요. 정말로. 부럽기도 하고 싸울 때는 미웠고.
시어머니가 무거운 발걸음으로 다음 장소를 찾았습니다. 세 아들을 맡겼던 보육원인데요. 지금은 사유지로 넘어가 다른 용도로 쓰일 예정입니다.
아, 여기서 살았어요, 남편이? 아,
힘겨운 기억이지만 며느리에게 한 번은 솔직하게 털어놓고 싶었습니다.
저 아기를 보고 싶었어요, 엄마.
내가 저희들을 하루들 잊었겠냐고. 밥 먹을 때도 그러고 일할 때도 밖에서 애기가 막 울으면 우리 애기가 우는 줄 알고 막 그거가 거기가 어딘데 말하자면 애기들은 군산가 있고 나는 저 뭐 서울 쪽 뭐 그런 쪽 막 그런 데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막 밖에서 애기가 울으면 막 우리 애기가 와서 우는 것 같아서 막 뛰나가면 아니야.
어.
그렇게 엄마들은 그래. 애기들 뛰어넘어.
나도 지금 엄마처럼 밖에 애기 울면은 나도 밖에 막 나가는 거예요, 엄마. 그, 그래서 내가 지금 엄마는 알고 있는 거예요, 엄마 마음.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잊어본 적이 없지. 자식인데 어떻게 잊어버려.
시어머니의 사무친 고백에 며느리도 다시 한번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데요.
이혼하는 거 소리가 내가 안 되는 거 말 지금 아는 것 같아요.
고부가 가까운 호수공원을 마지막 여정으로 찾았습니다. 이때만큼은 부부가 함께 시어머니를 위로하고 싶다는 며느리의 요청에 아들 태화 씨도 이 자리에 함께했는데요.
이제 좀 이제 과거 얘기는 그런 게 너무 얽- 얽매이지 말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미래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하고. 내가 원래 성격이 무뚝뚝해서 알잖아. 가족에 대한 소중함은 마음에 담고 있어. 근데 내가 표현을 못해. 그러니까 그걸 이해해주고.
어머니도 아들에게 꼭 하고픈 말이 있습니다.
그동안 미안했어. 태화야.
아니, 미안해. 좀. <laughs> 나 생각도 안 하니까.
미안한 건 진짜 미안한 거야. 정말로.
무뚝뚝한 태화 씨도 이젠 좀 달라질까요?
나 울고 엄마한테 전화하는 거는 너무 정말 미안하고 엄마한테 우리 남편이랑 같이 싸우고 그런 말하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엄마. 그리고 앞으로는 엄마한테 웃으면서 전화할 거예요. 그렇게 나쁜 전화는 이제 하나도 안 하고 그리고 마음이 편하게 해도 돼요, 엄마.
믿을게. 며느리도 믿을게. 아들도 믿을게. 둘이 다 똑같이 믿을게.
아이고.
이젠 웃을 일만 남은 세 사람.
저 봐, 자, 자. 엄마는 없어, 봐.
지금의 약속처럼 사랑하는 마음을 믿음으로 보답하는 가족이 되길 고부열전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No, that means I'll have to leave. Lately, I've been, I've been thinking. I want you to be happier. I want you to be happier. When the evening falls and I'm left there with my thoughts and the image of you being with someone else.